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까만 돌담 위에 앉아서 발과 수염을 핥고 있는 하얀 길고양입니다. 조금 덜 추운 날 창밖에서 이렇게 햇볕을 쪼이면서 저러고 있는 걸 저희 와이프가 찍은 건데 굉장히 평화롭죠? 자, 슈퍼생스 쏴주신 박정숙 선생님, 권혁기 선생님 항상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평화로운 제주 시골 마을에서 번잡한 세속을 매일 담 너머로 넘겨다보고 있습니다. 자, 만평과 뉴스 같이 보시죠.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쓰레기가 둥둥 떠다니고 악취가 진동하는 진흙탕 위에 돈다발처럼 생긴 큰 꽃이 활짝 피어있고 그 위에 웬 판사가 하나 앉아 있습니다. 이 판사가 눈을 지그시 감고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지만 진흙에 물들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처염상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더러운 곳에서 항상 깨끗하다. 이게 불교 용어예요. 연꽃은 진흙탕 위에 솟아올라 피잖아요. 부처님의 덕은 연꽃처럼 더러운 세상 안에서도 스스로 그 깨끗함을 잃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통 불상이 앉아있는 자리를 연꽃을 형상화한 연화좌라고도 합니다. 자, 이 만평은 법관, 판사를 연꽃 위에 앉아있는 보살처럼 그리고 있는데 근데 좀 이상하죠? 일단 연꽃의 꽃잎이 돈이고 백만 원 이하 징계 불가라고 쓰여 있습니다. 얼마 전에 나경원 비롯해서 국민의힘 의원들 국회 선진화법 위반 재판 백만 원 이하 벌금으로 뭐 사실상 의원직을 법원이 보존해줘 버렸죠. 그 대자 대비한 아주 특별한 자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쓰레기 더미에는 구속 취소라고 쓰인 종이가 둥둥 떠다닙니다. 윤석열을 풀어줬을 때 그 법원의 결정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또 재밌는 킬포인트가 있습니다. 불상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특히 이제 관음보살상이나 그 불화를 보시면 손에 연꽃이나 정병 같은 걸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 속의 판사는 비슷한 폼으로 집게에 물린 삼겹살을 우아하게 들고 있습니다. 뭐 요즘 슈퍼스타 지귀연 판사님이 룸사롱 사진을 두고 접대 의혹을 부인하면서 자기는 뭐 삼겹살에 소주 먹는 거 이런 걸 좋아하지 룸사롱 별로 안 좋아한다라고 해명했잖아요. 그 삼겹살을 마치 관음보살이 연꽃을 들고 있는 폼으로 그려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비꼬는 것도 이런 식으로 비꼬면 예술의 경지가 되는 겁니다. 자, 주간경향 성덕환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어느 회복실의 풍경입니다. 누워있는 두 환자는 내란 청산과 헌정 질서라고 쓰여 있습니다. 윤석열 권력이 망가뜨린 것들을 회복 중인 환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판사 한 명이 두 환자를 가로질러서 깔고 드러누워서 종이를 북북 찢어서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찢겨서 날아가는 종이 조각에는 영장 기각이라고 쓰여 있어요. 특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줄줄이 기각하면서 사실상 수사를 방해하고 있는 법원. 이런 법원의 행보가 내란 청산과 헌정 질서의 회복을 방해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멋지게 비유하고 있는 그림인데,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그림의 왼쪽과 아래쪽 창문의 프레임이 보이고 이 꼴을 회복실 밖에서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의 깜짝 놀란 측면 얼굴이 살짝 묘사돼 있죠. 자, 이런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시민들의 심정까지 입체적으로 이렇게 재치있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시민들의 소망과 시대정신을 거스르는 법원의 중심에는 아무래도 윤석열이 박아놓은 조희대가 앉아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두 개의 색깔로 아수라 백작처럼 그리고 있습니다. 왼편의 조희대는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재판을 초고속 파기환송하고 윤석열 구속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취소해버렸던 그 법원의 조희대입니다. 이때 법원이 한 짓을 생각해보면 훨씬 위헌적이었잖아요. 자, 그런데 오른쪽 지금의 조희대는 사법개혁안을 찢어버리면서 그때 한마디도 없던 <laughs> 위헌을 언급하고 있죠. 자, 이런 이중적인 태도, 그림 속 조희대 대법원장은 내란 헌법 파괴는 참아도 내 것 파괴는 못 참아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페이스북 박건웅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내란 재판부 설치에 반발하는 법원의 위헌 시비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건지를 아주 잘 정리한 그림입니다. 첫 번째 컷, 작년 십이 삼 불법 계엄이 터졌을 때 최고의 법률 전문가 집단이라는 법원은, 아니 계엄은 이건 불법이고 국회의 해제 요구안 통과는 합법적이었다라고 사회적 안정을 위해서 당장의 입장을 내놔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조용했어요. <laughs> 다음 칸, 대선을 앞둔 이재명 재판 파기환송 당시 법원 내부의 판사님들, 야 뭐 이거 이래도 되는 거냐라고 제대로 된 큰 목소리 있었나요? 세 번째 칸, 직위원이 불법으로 윤석열을 풀어줘서 진짜 그야말로 나란히 난리가 났을 때 법원은 또 이렇게 조용히 나몰라라 했었죠. 자, 네 컷 중에 세 컷 묵묵부답 조용한 판사들의 모습과는 달리 마지막 컷, 내란재판부 설치한다니까 발칵 뒤집혀서 법원장 회의하고 평판사 회의하고 뭐 죽은 줄 알았던 사람들이 펄펄 뛰고 난리인 모습입니다. 자, 법원이 진짜 사법부의 독립과 헌정수호를 위해서 내란재판부 설치를 반대한다면 그동안의 행위의 일관성이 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법원의 요상한 그런 선택적 분노를 꼬집는 만평입니다. 자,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판사들이 군복 차림에 총을 들고 버텨선 모습입니다. 끄트머리 조희대도 끼어있죠. 방탄조끼에는 내란 공범 구속 기각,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완전히 뭐 기각부대네요. 이재명 대통령을 대선 후보에서 지워버리려고 시도하고 윤석열을 무리하게 한번 풀어준 바 있어요. 그리고 내란범들에 대한 영장을 자꾸 기각시키고 있고요. 진짜 저는 믿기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지만 이들은 십이 삼 계엄을 옹호하는 세력이 아닌지, 혹시 내란에 동조했기 때문에 저러는 건 아닌지라는 의심을 도저히 떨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림처럼 지금 법원이 총만 안 들었지 내란을 이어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죠. 자, 제목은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의 불법 계엄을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의 제목을 패러디해서 법원이 이어가는 내란 <laughs> 서울의 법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종 계엄군을 막아선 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작년 십이월부터 쭉 이어졌던 빛의 혁명의 상징이었던 그 응원봉 불빛이네요. 요즘 다시 시민들이 빛을 들고 광장으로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경기신문 박재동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두 컷짜리 그림인데 두 번째 컷은 잠깐만 가려둘게요. 자, 조희대가 웃고 있는 모습이죠. 왜 웃는지 보면 옆에서 누가 힘내라 버텨라 내려오지 마라 라고 열렬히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서입니다. 아주 즐거우신 표정이죠. 자, 아래 컷, 돌아와라 힘내라 이런 응원의 메시지가 사실은 조희대가 아니라 은퇴 선언한 조진웅 배우를 향한 응원 메시지였네요. 자, 조진웅 배우는 뜬금없이 삼십 년 전 소년범 이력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됐는데 결국 은퇴 선언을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은퇴 선언을 했는데도 논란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사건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 여부, 그리고 이 보도를 한 매체, 거기에 정보가 어떻게 흘러들어갔는지에 대한 불법성 문제, 또 이런 일이 생긴 게 조진웅 배우의 평소에 뭐 정치적인 소신 발언이나 행보 때문이 아니냐라는 논란까지. 저희 와이프는 조진웅 배우가 출연 예정됐던 시그널 시즌 투 이거 무산되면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아주 펄펄 뛰고 무시무시합니다. <laughs> 자, 햇볕 한줌 김하나백님 만평입니다. 자, 대법원장 공수처 입건이라고 위에 쓰여있고 아래에 좀 생소한 동물이 갸웃하고 놀라는 모습의 그림이죠. 자, 요건 여우원숭이입니다. 겁이 많은 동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표정을 자주 짓는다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의 그 네모난 얼굴형을 닮게 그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또 뭔 소식인가 하고 갸웃하면서 놀라는 독자들이나 작가님의 표정을 반영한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참 간단히 소비하기에는 좀 아까운 아주 고도의 창조적인 상징이 돋보이는 그런 그림입니다. 공수처가 조희대 대법원장을 입건했습니다. 그러면 현직 대법원장이 피의자 신분이 되는 겁니다. <laughs> 야, 이것도 사상 최초죠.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 사건이 직권남용이다. 그리고 내란 재판 임의 배당한 거 이거 다 불법이다. 뭐 요런 내용으로 여러 건의 고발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지금 조사에 착수했다고 하죠. 야, 그럼 앞으로 이제 조사는 어떻게 진행될지, 서면 조사를 할지 뭐 소환 조사를 할지. 이전에 윤석열이나 한동훈 같았으면 기자들 싹 다 모아놓고 아마 소환 조사했을 텐데, 저는 이 그림의 여우원숭이처럼 이 뉴스를 듣고 와 이거 뭐지 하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 공수처를 무시해서 그런지 법원은 아직 입장도 없는 것 같고요. 언론도 이 뉴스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게 뭐 법관은 무슨 죄를 짓건 면죄부가 있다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공수처의 활약 한번 기대를 해볼까 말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